안녕하세요. 코인마켓 레이더 시간입니다. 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투자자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워렌 버핏이 또 암호화폐 시장의 어, 결말은 나쁠 것이다 라고 또다시 밝혔습니다. 그는 기존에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여전히 이제 부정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그런 인물인데요. 자, 과연 어떤 이유에선지 잠시 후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주요 암호화폐 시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최근에 계속해서 시장이 반등을 해왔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전일부터 계속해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상대적으로 이오스만 지금 빨간불을 켜고 있는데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그런 반등장에서 오히려 좀 조정을 받았었죠. 자, 그에 따라서 지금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비트코인 차트를 통해서 시장 상황 좀 더 자세히 진단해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네 시간 어, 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어, 최근 한 달간 계속해서 이 지지선과 저항선을 높여가면서 어, 상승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거의 만 달러까지 try를 했었는데, 자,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아서 현재 구천삼백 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 지지선과 저항선을 계속해서 높여왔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구천삼백 달러 선에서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정확히 지지선을 형성한 후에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이 나온다면은 이 상승 추세는 계속해서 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 워렌 버핏이 버크셔 해서웨이 자, 주주총회에서 암호화폐 시장의 결말은 나쁠 것이다. 자, 이렇게 밝혔는데요. 자, 그 이유로 특정한 서비스나 상품에 기반하지 않고 단순히 어, 투자자가 다른 투자자가 더 높은 가격에 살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형성돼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 암호화폐 시장의 결말은 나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다만 이 부분은 어, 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유는 자, 토큰에도 세 가지 개념이 있죠. payment가 있고 유틸리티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시큐리티, 즉 에셋 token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단순히 어, 지불, 결제 수단으로 있는 코인도 있지만은 특정한 그런 상품 기반으로 유틸리티 용도로 사용되는 그런 어, token도 있습니다. 즉 서비스나 상품의 그 실물 가치와 연동돼서 어, 그렇게 어, 지급 결제가 이루어진 token도 있는데요. 자, 따라서 이런 부분이 좀 더 활성화되고 한다면은 워렌 버핏의 주장은 어, 반박할 부분의 여지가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자, 비탈릭 부테린이 어, 하이브리드 캐스퍼를 공격하기 위해서는 최소 백육십칠만 이더, 자그마치 한 십사억 달러 정도의 어, 그런 금액을 투자를 해야 된다. 이더리움을 보유해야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캐스퍼는 바로 이더리움이 현재 준비 중인 피오에스, 즉 지분 증명 방식의 합의 알고리즘을 뜻합니다. 지금 현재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피오더블유, 즉 작업 증명 방식으로 합의 알고리즘을 쓰고 있는데, 자, 피오에스로 전환하려고 지금 어, 개발 중에 있죠. 자, 피오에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더리움을 많이 보유한 투자자가 이더리움 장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어, 지닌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에 따라서 비탈릭은 자, 피오에스 어, 지분에 대한 이율은 한 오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 피오에스 마이너가 만약에 잘못된 블록을 생성하거나 검증을 잘못했을 때 핸디캡으로 자, 그 손실 비율은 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에 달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더리움 피오에스 방식이 과연 잘, 어, 진행이 될지 투자자들은 관심 있게, 어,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자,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죠. 자, 쿠코인이 특별관리 종목 제도를, 어, 도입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자, 쿠코인은 코인힐스에 따르면은 이십사 시간 비티씨 거래량 기준으로 한 이십 위에서 삼십 위 정도 차지하는 그런 거래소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바로 특별관리 종목이라는 제도를 도입을 했는데, 자, 한마디로 투자자가 해당 코인은 자, 유의해서, 어, 접근을 해야 된다. 바로 그런 메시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에 대한 조건으로 첫 번째로는 거래량이 계속해서 마이너스, 어, 증감률을 기록한다든지, 자, 두 번째로는 그 해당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그런 로드맵이 잘 달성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어, 시장 조작이라든지 그런 위법성이 없는지 등을 잘 체크를 해서 특별관리 종목으로, 어, 지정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해당 그런 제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주식시장에서, 어, 나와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즉 글로벌 그런 암호화폐 거래소가 계속해서 생겨나면서 지금 거래소들이 각각이 그렇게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이와 같은 그런 콘텐츠라든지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과연 앞으로 어떻게 이렇게, 어, 거래소들이 경쟁력을 갖춰갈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상으로 신코의 전략 리서치팀 이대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